해봐. 어이구 잘하네. 누나. 아이고 잘하네. 누나. 아이고 누나. 누나. 아우 잘하네. 세상에 이쁜 복돌이. 누나 우리 엄마랑 오늘 옥상에서 옥상에서 맛있는 거 해. 해봐. 상추 뜯었어. 파 상추. 누나 이거 봐. 오이 오이 오이. 어휴 세상에 오이 봐. 오이. 오이가 이렇게 많이 열렸어요. 어휴 오이 봐. 오이. 복돌아 누나 오이 먹으러 와 해봐. 야 오이 봐. 오이가 한 열다섯 개 열렸네. 야 오이. 누나 오, 오, 오이 먹으러 와. 어휴 누나 도마도 봐라.
자랑하는 게
어.
올해는 다 수확했어.
누나 오이 먹으러 와. 고추도 많이 달렸고 깻잎도 많아. 상추도 많이, 쑥갓도 많이 열렸고 가지도 많이 열렸고. 아유 세상에. 누나 해봐 복돌아. 누나. 어휴 세상에 더워. 이제 더워서 여기 숨었어. 더웠어. 누나 안녕.